여러분, 혹시 이런 궁금증 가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자는 과거에 잠자리를 함께했던 남자를 정말 잊을 수 있을까? 인생의 중반을 넘어 오십 대에 접어든 여성이라면 그 기억은 어떤 의미로 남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 이야기는 정말 조심스럽고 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우리 삶의 한 부분인 인간관계와 기억, 그리고 감정의 깊이를 함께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다섯 명의 오십 대 이상 여성들이 들려준 솔직한 이야기를 통해 그 속에 담긴 진짜 마음을 헤아려 보려 합니다. 왜 우리는 이 질문에 주목해야 할까요? 바로 중년 이후의 삶에서 관계와 기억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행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때로 아름답고 달콤하지만 때로는 상처와 후회를 남깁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 관계의 기억은 젊은 시절과는 또 다른 의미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격정적인 감정에 휩싸였다면 중년에는 삶의 지혜와 경험이 더해져 기억을 대하는 방식도 달라지기 마련이죠. 많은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다 잊힌다고 말하지만 과연 그 잊는 과정이 그렇게 간단할까요? 혹은 어떤 기억은 오히려 더 선명해지기도 할까요? 그리고 그 기억을 잊지 못하는 것이 과연 미련일까요? 아니면 우리 삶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는 지혜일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현실 속 오십 대 이상 여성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함께 고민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주인공은 오십 대 초반의 미선 씨입니다. 미선 씨는 이혼 후 홀로 두 아이를 키우며 살아왔습니다. 아이들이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자신도 이제는 좀 편안해질 무렵 오래전 헤어졌던 첫사랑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대학 시절 정말 열렬히 사랑했지만 집안의 반대로 헤어져야 했던 그 남자였습니다. 처음엔 설렘보다는 경계심이 앞섰다고 합니다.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인가 싶었죠. 하지만 남자는 꾸준히 미선 씨에게 다가왔고 미선 씨도 점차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는 미선 씨가 가장 힘들었던 시절을 함께 보내며 정신적인 지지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두 사람은 다시 육체적으로 가까워졌습니다. 미선 씨는 처음엔 죄책감과 혼란을 느꼈다고 말합니다. 내가 지금 뭘 하는 거지? 라는 생각과 함께 젊은 날의 자신이 다시 돌아온 듯한 기분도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와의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남자는 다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고 미선 씨는 또다시 홀로 남겨졌습니다. 미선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는 그 사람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았어요. 제 삶의 유일한 빛 같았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그 사람을 미워하지도 그리워하지도 않아요. 그냥 제 삶의 한 페이지라고 생각해요. 가끔 생각날 때가 있긴 하지만 이젠 더 이상 아프지 않아요. 그 기억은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을 뿐이에요. 미선 씨의 이야기처럼 중년 여성에게 과거의 기억은 단순히 잊히지 않는 남자를 넘어 자신의 삶의 경험과 지혜로 승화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관계가 끝났다고 해서 모든 감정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그 감정을 다루는 방식이 성숙해지는 것이죠. 마음속 깊이 자리했던 감정의 파도도 어느새 잔잔한 물결이 되어 흐르는 것처럼 말이죠. 어쩌면 이러한 기억들이 중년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재료가 되는 것은 아닐까요? 단순한 후회가 아닌 삶을 통찰하는 힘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은 육십 대 중반의 경숙 씨입니다. 경숙 씨는 남편과 사별한 지 오 년이 지났습니다. 남편과는 금실이 좋았고 평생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왔기에 남편의 빈자리는 너무나 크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혼자 남은 시간이 많아지면서 깊은 외로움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동창회에서 젊은 시절 자신을 짝사랑했던 친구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경숙 씨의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꾸준히 연락하며 안부를 물어주었고 외로운 경숙 씨에게 큰 위로가 되어주었습니다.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며 두 사람은 점차 가까워졌고 이내 육체적인 관계까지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경숙 씨는 처음엔 죄책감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남편에게 미안하다는 생각과 함께 내가 이 나이에 이런 관계를 가져도 될까? 두려움도 컸다고 합니다. 사회적 시선이나 도덕적인 판단 기준이 그녀를 짓누르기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과 따뜻함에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고인이 된 남편에 대한 그리움과 새로운 관계에서 오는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경숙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떠나고 나니 세상이 온통 회색빛 같았어요. 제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것 같았죠. 그런데 그 친구 덕분에 다시 삶의 온기를 느꼈어요. 잃어버렸던 저 자신을 되찾는 기분이었죠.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남편과는 다른 종류의 감정이거든요. 하지만 저에게는 소중한 존재예요. 가끔씩 옛날 생각이 나긴 하지만 이젠 더 이상 아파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기억들이 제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거든요. 경숙 씨의 이야기는 오십 대 이상의 여성에게 관계의 의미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삶의 활력과 외로움을 달래는 수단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사회적 관계망이 축소되고 외로움을 느끼기 쉬운 시기임을 감안할 때 새로운 관계는 심리적 안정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억은 지워야 할 대상이 아니라 삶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고 함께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사랑의 형태는 다양하며 나이에 따라 그 의미도 변화할 수 있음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은 오십 대 후반의 순영 씨입니다. 순영 씨는 젊은 시절부터 자유로운 영혼이었습니다. 결혼이라는 제도에 얽매이기보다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자신만의 삶을 살아왔죠. 그런 순영 씨에게도 잊지 못할 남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십 년 전 우연히 만난 연하의 남자였습니다. 그는 순영 씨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었고 잊고 지냈던 열정을 다시 불러일으켰습니다. 예상치 못한 만남이었지만 그 감정의 깊이는 순영 씨의 삶을 뒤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두 사람은 나이 차이를 넘어 열정적인 사랑을 나누었고 순영 씨는 그와의 관계 속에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다고 합니다. 삶의 방향성에 대한 깊은 고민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젊은 남자는 결국 자신의 길을 찾아 떠났고 순영 씨는 홀로 남겨졌습니다. 예상했던 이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공허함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순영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을 생각하면 가슴이 아프기보다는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그가 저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 줬으니까요. 제가 얼마나 자유롭고 열정적인 사람인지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죠. 육체적인 관계는 그 순간의 충동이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감정은 정말 진심이었죠.
그 기억을 굳이 지우려고 애쓰지 않아요. 그 또한 제 삶의 소중한 부분이니까요. 그 경험을 통해 저는 더 단단해졌고 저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되었어요. 어쩌면 그 사람은 제 삶의 방향을 제시해준 나침반과도 같았습니다. 순영 씨의 이야기는 오십 대 이상 여성에게 잊지 못하는 남자의 의미가 단순히 육체적인 관계를 넘어 자신을 성장시키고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중년기에 접어들면서 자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삶의 의미를 찾는 생성감이 중요해지는 시기임을 고려할 때 과거의 경험들이 현재의 자아 존중감 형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기억은 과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죠. 어쩌면 어떤 기억은 지우지 않고 고스란히 품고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지혜일지도 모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릴게요. 앞서 이야기한 세 명의 여성은 각기 다른 상황 속에서 자신과 잠자리를 함께했던 남자를 어떻게 기억하고 또 어떻게 안고 살아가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오십 대 이상 여성의 내면이 얼마나 복합적이고 깊이 있는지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나머지 두 여성의 이야기와 그 뒤에 담긴 우리의 이야기들도 풀어볼 차례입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은 오십 대 중반의 정민 씨인데요. 정민 씨는 남편과의 관계가 평범하다고 말합니다. 큰 갈등 없이 안정적인 가정을 꾸려왔고 자녀들도 모두 성장하여 이제는 오롯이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십 대는 인생의 황금기로 여겨지며 소득이나 가정적인 안정도 비교적 좋은 시기인 만큼 정민 씨의 삶은 겉으로 보기에는 평온했습니다. 하지만 정민 씨의 마음 한켠에는 늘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래전 남편과 결혼하기 전에 만났던 한 남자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정민 씨에게 처음으로 진정한 사랑이라는 감정을 알려준 사람이었습니다. 첫사랑의 기억은 누구에게나 특별하겠지만 정민 씨에게는 더욱 깊은 의미를 지녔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너무나 깊이 빠져들었고 미래를 약속할 정도로 진지한 관계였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믿었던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사고로 그 남자는 세상을 떠났고 정민 씨는 엄청난 충격과 슬픔에 잠겼습니다. 감당하기 힘든 상실감은 그녀의 삶을 뒤흔들었습니다.
이후 정민 씨는 오랜 시간 방황했고 그 남자를 잊기 위해 노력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은 단순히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현재의 남편을 만나 결혼하게 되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늘 그 남자의 그림자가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의 삶에 충실하려고 노력하면서도 과거의 기억은 불현듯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정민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그 사람을 완전히 잊을 수는 없더라고요. 제 삶의 일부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남편은 좋은 사람이지만 그 사람과 나눴던 감정과는 다른 종류의 사랑이에요. 가끔 그 사람 꿈을 꾸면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느껴지죠. 그의 목소리나 표정까지도 또렷하게 기억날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지금의 삶에 불만이 있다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그 기억은 저에게 삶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기억은 그냥 제 삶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오히려 그 기억 덕분에 지금의 남편과 가족의 소중함을 더 느끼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살아있는 사람들의 온기가 얼마나 따뜻한지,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정민 씨의 이야기는 오십 대 이상 여성에게 잊지 못하는 남자가 단순한 과거의 연인이 아니라 삶의 깊이를 더하고 현재의 행복을 더욱 값지게 만드는 존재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슬픔과 아픔으로 남은 기억이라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우리를 성장시키는 자양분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중년 이후 성인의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 하나로 생성감이 언급되는데, 정민 씨처럼 과거의 상실 경험을 통해 현재 삶의 의미를 재확인하고 긍정적인 가치를 찾는 과정은 바로 이러한 생성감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슬픔을 통해 얻은 성숙함은 그녀의 삶을 더욱 단단하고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인공은 오십 대 후반의 은영 씨입니다. 은영 씨는 젊은 시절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남자를 만나 뜨거운 사랑을 했습니다. 그는 능력도 있고 외모도 출중하며 무엇보다 은영 씨를 진심으로 아껴주었습니다. 모든 면에서 완벽해 보였던 그에게 은영 씨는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은영 씨는 그와 결혼하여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녀의 미래는 온통 그 사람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의 바람으로 인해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되었고, 은영 씨는 엄청난 배신감과 상처를 받았습니다. 사랑이 깊었던 만큼 그 배신감은 더욱 컸습니다. 정신적인 충격으로 인해 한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후 은영 씨는 오랫동안 남자와의 만남 자체를 두려워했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사랑에 대한 불신과 인간관계에 대한 회의감이 그녀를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은영 씨는 스스로를 치유하고 다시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상처를 극복하고 자신을 재정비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현재 은영 씨는 홀로 여행을 다니고 봉사활동을 하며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과거의 아픔이 그녀를 더욱 강하고 독립적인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물론 아직도 가끔 그 남자의 소식을 듣거나 그와 관련된 장소를 지나칠 때면 옛 생각이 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기억이 은영 씨를 아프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담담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은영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사람을 죽을 만큼 미워했어요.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았고 제 기억 속에서 완전히 지워버리고 싶었죠. 그 감정이 저를 좀먹는다는 생각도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깨달았어요. 그 사람을 미워하는 감정은 결국 저 자신을 갉아먹는다는 걸요. 분노와 미움에 사로잡혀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이제는 그 기억을 품고 살아가기로 했어요. 그 기억 또한 제 삶의 일부니까요. 그 사람이 저에게 상처를 주었지만 동시에 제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깨닫게 해준 계기이기도 했으니까요. 저는 그 경험을 통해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이해하게 되었고 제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행복은 외부의 대상이 아니라 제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임을 알게 되었죠. 은영 씨의 이야기는 오십 대 이상 여성에게 잊지 못하는 남자가 단순히 아픈 기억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삶의 지혜를 얻게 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상처를 회복하고 노화 불안과 같은 심리적 어려움을 극복하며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기억을 지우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 그 기억을 통해 성장하고 회복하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트라우마를 딛고 일어서는 그녀의 모습에서 우리는 진정한 용기와 강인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다섯 명의 오십 대 이상 여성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어떤 분은 깨달음을 통해 관계를 정리했고, 어떤 분은 아픔을 간직한 채 살아가고 있었으며, 또 어떤 분은 추억을 품은 채 현재의 행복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한결같이 깊은 공감과 삶의 통찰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이라면 어떨 것 같나요? 만약 누군가와 뜨거운 감정을 나눴고 그 사람이 떠났다면 여러분은 정말 완전히 잊을 수 있을까요? 혹시 지금도 마음 한구석에 그 사람이 있다면 그건 미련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진심으로 사랑했고 또 그 관계 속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했는가를 증명하는 것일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 기억을 지우지 않았다고 해서 지금의 행복을 덜 사랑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과거의 감정과 현재의 사랑은 전혀 다른 이야기니까요. 오십 대 이상의 삶은 그 어떤 시기보다 풍부한 경험과 지혜로 가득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단순히 사랑이라는 감정에 집중했다면 중년 이후에는 관계 속에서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성장하고 성숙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또한 생성감이라는 심리적 요인이 중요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사회적 관계 속에서 지지 체계를 구축하며 심리적 안정감을 높이는 것이 행복 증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의 기억들도 이러한 생성감을 형성하는 데 일조할 수 있습니다. 기억을 억지로 지우려 하기보다 그 기억이 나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그로 인해 내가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되돌아보는 것이죠. 이는 곧 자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삶의 의미와 가치를 느끼는 중요한 과정이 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노화 불안이나 사회적 관계망 축소와 같은 심리적 어려움도 겪을 수 있습니다. 중년기에는 남녀가 각각 반대의 성적 측면을 나타내기도 하며 이러한 변화가 부부 갈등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과거의 긍정적인 기억이나 경험들은 우리가 심리적 안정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겪어온 모든 관계와 경험이 삶의 소중한 자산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결국 여성이 자신과 잠자리를 했던 남자를 완전히 잊는 것은 가능할 수도 있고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잊느냐, 잊지 못하느냐가 아니라 그 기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자신의 삶에 통합시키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때로는 그 기억이 현재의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가족이나 친구, 동반자와의 관계 속에서 더욱 깊은 이해와 공감을 얻게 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감정과 기억들이 중년 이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라도 지금 마음속에 지우지 못한 그 사람이 있다면 너무 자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건 여러분이 진심으로 사랑했고 그 관계 속에서 많은 것을 느끼고 배웠기 때문이에요. 때론 그 기억이 지금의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을 사는 여러분 자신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과거는 추억이고 오늘은 현실이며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니까요. 오십 대 이상 남녀의 관계 심리에 대한 연구에서도 나타나듯이 이 시기에는 부부관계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는 여가 활동, 변화하는 성 역할, 그리고 사회적 지지 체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과거의 기억에만 머물지 않고 현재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적극적인 사회활동을 통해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또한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 하나로 가족 지지와 경제 상태가 언급됩니다. 과거의 관계에 대한 기억이 현재의 가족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지혜롭게 대처하고 남은 삶을 위한 안정적인 준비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년 이후에는 은퇴 후의 삶 준비나 노후 자금 마련 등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는데, 이러한 현실적인 문제들과 감정적인 측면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삶의 여정 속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헤어지며 성장합니다. 그 모든 관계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소중한 자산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이 오십 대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께 위로와 용기, 그리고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삶을 응원합니다. 원, 원합니다.